할렐루야. 오늘도 안창기 목사의 말씀잔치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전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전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지만 특별히 요셉은 꿈을 가진 사람이요, 또 꿈을 해석해 준 사람이요, 또 형들에게 어려움을 당했지만 먼 딴 나라로 팔려갔지만 그 후에는 가정총무가 되고 국무총리가 되어서 자기 형들을 도와주는, 또 자기 나라를 도와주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었기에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셨는가? 요셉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 받고 요셉 같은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고 요셉같이 살다가 하나님의 축복과 또 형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부어 주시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이 복음 방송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요셉이 어떻게 해서 형통하게 되고 요셉이 어떻게 해서 가정총무가 되고 국무총리까지 되었는가 하는 내용이 삼십구 장, 창세기 삼십구 장, 사십 장 두 장을 중심으로 아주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삼십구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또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하는 이 소절의, 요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언제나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함께 했습니다. 감독이란, 감옥이란 죄인이 갇히기도 하는 곳이지만 요셉은 의인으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셉을 들어서 일꾼으로 삼으시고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요셉의 생활을 어떻게, 요셉은 어떤 생활을 했는가? 오늘 제가 한 몇 가지로 이렇게 분리해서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부모님께 효도하는 생활을 하였다. 하나님은 빛의 근원이심으로 하나님을 모시면 빛의 사람이 되고 알 것을 바로 알아보게 되므로 누가 나를 사랑하는지 어느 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고 효도의 시작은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된다는 얘기는 그 사랑을 또 나눠줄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효도의 시작은 부모님의 사랑으로 시작이 되는데 그 다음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감사는 성경에 구구절절이 감사하라. 또 계속해서 말씀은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입니다. 그러니까 범사는 어느 때든지 환난을 당할 때도 감사하고 좋을 때도 감사하고 기쁠 때도 감사하고 기분 나쁠 때도 감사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 나쁜데 어떻게 감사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신앙의 핵심이다. 그러면 감사할 수 없는 조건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빌립보서에서는 일 장부터 이 장, 삼 장 계속 빌립보서 사 장까지는 감사하라. 또 감사하라. 그리고 또 감사하라. 뭐 이런 감사를. 근데 요셉은 얼마나 감사를 했느냐? 자기 형들이 딴 나라로 팔아버렸어요. 애굽으로. 돈 받고. 자, 그건 너무 어떻게 매정한 것 같지 않아요? 자기 형제 중에 막내를 딴 나라에다 팔았다는 말은 이건 매정한 게 아니라 성경에 있는 사실일 뿐이지 딴 데 소설책이나 나오는 얘기 아니에요? 아, 형제를 어떻게 팝니까? 그런데 이 형제들이 요셉을 팔았어요. 그러나 마다하고 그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팔려갔습니다.
팔려가서 그 팔려갔을 때가 문제예요. 딴 곳으로 가서 정말 열심을 다했어. 그래서 결국은 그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게 되고, 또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충성 봉사하니까 보디발이 사람을 인정해가지고 처음에는 가정총무, 가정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가정총무, 그 다음에는 국무총리까지 올라갔다고 성경은 기록. 마음, 마음으로 변화가 되고 그 후에 순종으로 열매를 맺게 됐습니다. 순종하는 자를 부모님은 사랑하게 된다는 그런 말이에요. 네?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또 더 보태서 말씀드리면 그래요. 순종의 삶이 부모를 섬기는 삶의 최고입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 사랑이라는 건 느낄 수가 없죠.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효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또 창세기 삼십구 장 육 절에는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며 아담하다. 근데 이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가만히 내, 나 나름대로 느낀 게 용모가 준수하며, 응? 그 다음에 아담하다. 나 같은 사람 같아요. 용모가 준수하고 아담, 아담하단 말은 크고 뭐 기골이 장대하다는 그런 말이 아니고 오동통하고 좀 작다는 그런 말이거든. 아담해. <laughs> 그 아담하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창세기 사도행전 칠 장 구 절 십 절에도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하사, 사도행전에 나온 말이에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시고 애굽 왕 바로 앞에서 가정총무가 되게 해주셨다. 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어 역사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람 요셉. 요셉은 어렸을 때 자라면서 그 기록에 보면 채색 옷을 입었다고 그랬거든요. 채색 옷. 채색 옷은 우리나, 우리말로 무슨 옷인지 알아요? 색동저고리. 어떻게 보면 동양적인 그런 우리 한국과 이런 애굽 나라 이쪽과 그 풍습이 비슷한 것 같기도 느껴져, 느껴진 거예요. 채색 옷을 입었다는 말은 훗날 요셉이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예표로 해줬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자란 요셉이 왜 팔려가느냐? 너무 형들이 볼 때 맨 마지막에 태어난 사람이 너무 준수하고 아담하니까 시기 질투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형들이 막, 예, 저놈의 새끼가, 저놈, 저놈이 태어나가지고 우리가 고생을 하는데 뭐 별소리를 다 했죠. 그러나 요셉은 그런 말에 절대로 개의치 않고 자기 자신을 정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효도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았다. 두 번째는 선한 일에 충성하는 생활을 했다. 선한 일. 그 선한 일과 악한 일은 뭐, 뭘로 분, 분별할까요? 우리 이런 말 하죠. 일일일선. 하루에 한 가지씩 착한 일 해라. 그럼 남을 도와주는 거, 뭐 그런 것만 선한 일이 아니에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선한 일입니다. 좋은 일이죠. 그래서 하나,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했던 요셉이 어떤 일을 했는가 보세요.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는, 지극히 적은 일에 어떤 충성했어요. 요셉은 집에 있을 때에 아버님에게 효자가 되었고 노예로 팔려나갔을 때에도 충성을 했습니다. 결국은 저는 삼십구 장에서 이런 성경을 읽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 주인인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그 잘 돼요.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잘 되니까 그 집주인이 볼 때, 아, 요놈은, 어? 내가 데리고 있으면 일을 잘하고 나에게 충성된 사람이 되겠구나. 그걸 보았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요셉이 그 주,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서 섬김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하였다. 보통 아니 노예로 들어온 사람을 어떻게 가정 총무로 해주고 또 모든 재산을 위임했을까요? 믿을만 하니까. 왜? 주인이 딱 볼 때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확실했어요. 보았다 그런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죠. 아, 저놈은 보니까 틀렸어. 어? 그냥 속된 말로 싸가지가 없네. 그러면 누가 총무 세우고 가정의 모든 재산을 위임하겠어요. 그러나 삼십구 장 육 절에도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며 아담하였다고 하는데 그 앞에 주인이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임하고 저가 식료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모든 걸 전폭적으로 맡기고 간섭을 안 했다 그런 말이에요. 군대에 가면 구호가 뭐가 제일 많은 줄 아세요? 군대. 우리나라 군대. 정문에 들어갈 때 그 정문 위병소에 쫄병들이 좀 높은 사람이 들어가면 차가 들어간다 그러면 어떻게 뭐라고 그러죠? 제일 먼저 하는 게 충성! 이걸 먼저 하거든요. 충성이라는 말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충성이라는 말 자체가 가운데 중자에 마음 심자가 충자거든요. 성, 최선을 다한다는 성자거든요. 충성! 지금 위병소에서 내가 군대 초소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들어가세요. 그게 충성! 이거거든. 근데 요셉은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다 그런 말이에요. 요셉은 국무총리가 된 후에도 충성하고 노예로 처음에 시작할 때도 충성하고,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처음에는 잘하다가 용두사미 격으로 그냥 그런 사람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보든지 안 보든지, 응? 나를 누가 감시하든지 안 하든지 보든지 말든지 자기는 끝, 처음부터 끝까지 충성을 했던 사람이다. 그럽니다. 창세기 백오 장 십 절에 그 여기에 보면 감옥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감옥. 감옥은 어떤 곳입니까? 사람이 죄를 졌을 때 거기다가 갖다 가두는 곳이 감옥 아니에요? 근데 요셉이 이제 감옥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이 요셉이 이 감옥에 들어가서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또 담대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하루는 꿈, 꿈을 꿨다는 거예요. 술 맡은 사람과 어? 두, 떡 맡은 관원 둘이서 꿈을 꿨는데 그 사람들도 왜 들어왔겠습니까? 요셉과 함께 있었다는 말은 감옥에 있었어. 그 사람들도. 죄를 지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장면을 내가 보고서 참 은혜스러워, 은혜를 받았습니다. 첫째 사람은 포도나무 세 가지가 회복되는 꿈을 꿨다.
포도나무 가지 세 개가 회복된다. 그러니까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주죠. 당신은 여기서 나가서 모든 것이 회복될 거다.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떡 굽는 자가 말합니다. 저 나도 꿈을 꿨는데 흰떡 세 광주리에 복이 나는 그런 꿈을 꿨다 했더니 당신은 죽을 거다. 근데 그 꿈을 해석해 줬다는 말은 항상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고 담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감옥에서, 감옥 죄인들끼리죠. 그런데 그 꿈이 정통으로 맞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꿈의 사람 요셉이라고 합니다. 주일날 제가 저기 한국에서 어린이들 설교를 할 때 설교를 잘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 요셉에 대한 꿈 얘기를 해줬더니 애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근데 애들은 뭔지 조금 쇼킹한 걸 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 이, 이 말을 했어요. 제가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의 그 꿈을 요셉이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그 꿈이 딱 맞았다. 그래서 해몽가로 <laughs> 해몽, 꿈을 해석해 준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게 어딨냐고 선생님이 지어서 만든 거래. 그래서 성경을 펴서 보여줬어요. 어? 창세기 사십 장을 보여줘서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 주, 어, 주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범죄했으니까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 노하여 그들을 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과 갇힌 곳이다. 그런 말이에요. 이 감옥이 그런 곳이죠. 죄를, 어쨌든 죄를 진 사람이 가는 건데 요셉은 죄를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세요? 응? 보디발의 아내를, 아내가 자꾸 유혹을 해요. 응? 뭐, 뭐라 그럴까? 동침하자고 그러고, 응? 같은 이불 속에서 좀 살자고, 자자고 그러는데 요셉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그런 죄악에 대해서 담대하게 배척했어요. 결국 이겼죠. 그래서 그런 죄, 그런 죄 때문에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죄가 아니죠. 응? 그래서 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을 믿고 요셉은 감옥에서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유혹에 너무 흔들려요. 응? 조금만 조금은 그냥 자기도 모르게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유혹에 빠진다 그런 말이에요. 그 유혹에 빠진다는 말은 항상 흔들리지 않고 담대한 생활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평소에 그런 생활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제 네 번째, 항상 겸손한 생활을 했던 사람이 요셉이다. 겸손하죠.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그죠? 죽으나 사나 겸손한 자가 하나님이 들어쓰신다고 했어요. 요셉은 국무총리로서 구 년 후에 나라가 흉년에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 앞에 너그럽고 책임에 충성하고 죄인은 죄와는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팔아넘긴 형들을 용서해 줬습니다. 결국은 애굽 나라, 애굽 나라에서 흉년이 돼가지고 막 많은 것을 갖고 있을 때에, 예? 자기 나라는 자기가 살던 곳은 흉년이 들었어요. 그게 하나님 역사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자꾸만 멸시하고 천대하면 벌 받는 거예요, 그게. 예? 거긴 흉년이 들고 여기는 풍년이 들었어. 왜? 왜 풍년이 들었겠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니까 요셉이 가는 곳에는 날마다 풍성해. 그러니까 그 나라가 풍성해. 그 가정이 풍성해. 그 조직이 풍성해. 그 단체가 풍성해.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이 지나가면 망조가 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 안 왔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세상에도 그래요. 교회도요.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교회에서. 나는 이 교회에서 딴 교회로 옮겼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 교회 교인들이 왜? 그러니까 아, 그 교회에 가서 조용히, 응? 그냥 조용한 마음으로 그냥 뭐 말 없지 분란 없는 그런 교회, 조그만 교회지만 그런 데로 가서 내가, 응? 옮겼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 교인들이 모두 하는 소리가 당신이 가면 그 교회가 불난나. 당신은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이, 이분이 그냥 정신을 잃은 거예요. 언제나 그래요. 사람은 겸손해야 돼요. 겸손한 자가 가는 곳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러나 교만한 자가 가는 곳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교만 버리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요셉과 같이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흉년에 배고픈 조카까지 불러다가 먹이고 보살피고 원수를 사랑하고 감싸주고 너그러운 마음의 소유자였던 사람이 요셉입니다. 이런 요셉과 같이 우리가 살자 그런 말이에요. 예? 성경에 나오는 요셉과 같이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이 역사해요. 저는 그걸 확실히 믿습니다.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는 곳에 번성의 역사를 하게 해주소서. 그 기도를 나는 항상 해요. 그렇게, 그렇게 난 믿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믿음대로 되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 감싸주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그런 소유자가 요셉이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양심의 자유를 누리고 천국을 주셨고 지혜를 주시고 부요한 재산과 덕을 주시고 후세에 복을 주신 것을 우리는 깨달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 요셉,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우리 모두를 요셉과 같이 욕심 따라 가지 말고, 기분 따라 가지 말고, 시국을 따라 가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표대로 삼고 성령님의 명령대로 시간과 물질과 생명마저 선한 일에 충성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요셉과 같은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린 충성이라는 말이 중요한 거예요. 충성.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충성하는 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요셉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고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요셉과 같은 삶을 살라고 말씀을 주신 줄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요셉을 통하여 은혜를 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셉은 환난과 고통을 많이 당했지만 절대로 낙심하지 않고 절대로 원망하지 않고 또 남을 저주하지 않고 사랑으로 아끼고 겸손으로 아끼고 그들을 보살폈습니다. 하나님 요셉이 큰 축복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온 성도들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고 온 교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때 교회가 든든해지고 또 가정이 행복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요셉과 같은 마음이 심어져서 요셉과 같이 승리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형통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